이렇게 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행복한 꽃그릇에서 택배가 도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언박싱을 하는 중인데 조금 전에 제가 화면을 이렇게 언박싱 영상을 찍고 있었다가 <laughs> 화면이 날라갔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다시 또 이렇게 찍습니다. 근데 뭐 어차피 언박싱 장면은 <laughs> 날라갔고요. 이렇게 박스를 포장을 하나하나 푸는 장면으로 이렇게 이어집니다. 근데 아유, 많이 왔네요. 엄청나게. 가격은 얼마 안 하지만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이렇게 왔는데 일단은 사이즈가 좋습니다. 화분 사이즈가 아주 아이들 그 다육이 심어주기 좋은 사이즈로 도착이 됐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일단은 이게 달고나 세트죠. 이거는 달고나 12종. 지금 달고나 12종부터 제가 언박싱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까미를 커팅을 할 건데요. 까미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워낙 이렇게 많기 때문에 박스를 전부 다 풀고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전부 다 박스를 이렇게 포장을 풀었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죠. 이렇게 해서 뒤에 있는 아이들은 까미, 이렇게 중간에 있는 아이들은 달고나 세트, 전부 다 12종 세트고요. 요 앞에 있는 아이는 6종으로 미니 콩분이에요. 근데 굉장히 앙증맞고 귀엽습니다. 이렇게 해서 달고나부터 이렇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제 달고나부터 이렇게 시작을 해서 사이즈하고 여러가지 재봐 드릴 건데요. 이거는 사이즈가 12cm, 내경 12cm 나오고요. 여기는 굽까지 포함해서 8cm가 나오는데 굽을 빼면은 6.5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달고나 세트는 대부분 모양이 똑같은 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다 지금 모양이 다 다른 것 같은데 크기도 약간씩은 차이가 있는 것 같고요. 유약은 처리되지 않았고 이렇게 중간 톤의 예쁜 색상으로 이렇게 아이들이 마감이 됐고요. 그 안에도 보면은 물구멍도 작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그 중국산 수제 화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 일단은 소개를 드렸고요. 요 비슷한 아이가 이 아이인데 같은 모양은 아닌 것 같아요. 다리도 틀리고 사이즈는 비슷한 것 같은데 꽃 모양도 틀리고 약간 이렇게 프릴도 약간 이렇게 잔잔하고 조금 달라요. 근데 이 아이도 사이즈를 보면은 12cm가 나오고요. 굽다리 포함해서 7.5cm 정도 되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물마름이 아주 좋게끔 이렇게 타원형, 원추형이라고 하나요? 이렇게 동그스름하게 밑면이 마감이 됐고요. 물구멍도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널찍하고요. 요런 종류는 지금 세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내경은 9.5cm고요. 외경은 12cm, 이 정도 12.5cm 이 정도 나오네요. 굽다리까지 포함해서 10cm가 나오고요. 그 내경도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쟀을 때도 9.5cm면은 그 작지가 않은 그런 크기예요. 근데 전부 다 보니까 사용하기가 조금 편한 그런 크기로 되어 있고요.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여기도 12cm 나오고 내경은 9.5cm, 여기 다리, 굽다리 포함해서 10cm 이렇게 나오고요. 또 이제 역시 타원형 스타일로 물 빠짐 좋게 이렇게 되어 있고 유약 처리는 거의 하지 않은 상태로 색감은 그 방송에서는 아주 원색으로 이렇게 나왔었는데 좀 은은하게 중간 톤으로 색감도 예쁘네요. 생각보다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일단은 화분이 가볍습니다.
요거는 조금 작아가지고 11cm고요. 내경으로 하면은 9.3 요 정도 나오고요. 굽다리 포함해서 10cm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약간 이렇게 높이가 조금 있어요. 이렇게 해서 5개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이렇게 밑으로 좁은 스타일, 위쪽으로 조금 넓은 스타일이고요. 물구멍 좋습니다. 유약 역시 처리되지 않은 거라 물마름이 괜찮을 것 같고요. 요 색감도 완전 원색이 아니라 예쁜 색깔로 이렇게 중간 톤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요거 이제 외경은 12cm고 내경은 10cm 나오네요. 약간 큽니다. 거의 같은 비슷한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제 항상 이렇게 사용하기 편한 걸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약간 옆으로 타원형입니다. 가로가 12.5, 13cm 가까이 나오고요. 내경은 11cm 나오고요. 세로는 내경은 8cm고요. 외경은 10cm 나옵니다. 여기는 이제 굽다리 포함해서 9cm가 나오고요. 이렇게 해서 그 조금 항아리 스타일이기 때문에 흙의 양이 많아서 아이들 이렇게 심어줘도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화분인 것 같아요. 물마름 좋게끔 유약 처리가 거의 안 되어 있고요. 꽃무늬도 이렇게 중간 톤으로 예쁜 스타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것도 이제 타원형 스타일인데 옆으로 이렇게 긴 스타일이고요. 이거는 가로가 14cm가 나옵니다. 세로는 10cm가 나오고요. 작지 않은 스타일이에요. 높이는 7cm 나오고요. 이것도 그 한 빨간 포트 2개 정도 심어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크기 좋고요. 물마름 괜찮고요. 이렇게 해서 되어 있고요. 이것도 그 타원형으로 되어 있고요. 보면은 가로가 13cm나 나옵니다. 13.5cm, 내경은 12cm가 나오고요. 요거 세로는 10cm가 나옵니다. 요것도 이제 물마름이 좋은 유약 처리되지 않은 그런 느낌이고요. 이 색감이 오묘하게 그 생각보다 아우 마음에 드네요. 완전 이렇게 원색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좀 촌스럽지 않을까 그렇게 걱정을 했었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색감 좋아요. 그리고 요거는 사각형 스타일에 이렇게 배가 조금 나와 있는 스타일로 아주 예쁩니다. 이것도 이제 꽃 모양이 중간 톤으로 이렇게 거의 파스텔 톤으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11cm 나오고요. 내경이 9cm 정도 나옵니다. 다리, 굽다리 포함해서 10cm가 나오고요. 이렇게 배가 이렇게 볼록한 스타일이라 이렇게 배양토가 좀 많이 들어가서 아이들이 건강하게 쑥쑥 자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고, 꽃 색깔도 중간 톤으로 은은하게 고상하게 되어 있고요. 유약은 처리되지 않아서 물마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사각형 스타일도 봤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직사각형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가로가 13cm 나오고요. 세로는 9.5cm가 나오고요. 내경도 11cm 이 정도 나옵니다. 굽다리 포함해서 7cm가 되고요. 근데 안으로 이렇게 볼록한 스타일이라 이 높이가 낮더라도 아이들 심어주면은 굉장히 튼튼하게 잘 자랄 것 같고요. 이것도 유약 처리가 안 되어 있고 꽃 색감은 은은한 중간 톤이고요. 영상이나 사진이 조금 진하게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약간. 그리고 요거는 10.5cm, 이쪽으로도 10.5cm고요. 요거는 이제 내경은 9cm 이렇게 되어 있고 굽다리 포함해서 17cm가 나오고요. 요것도 밑으로 이렇게 약간 원추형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물 빠짐이 좋을 것 같고요. 유약 처리는 되지 않았고요. 이렇게 꽃 색깔도 은은한 꽃 색깔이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번에는 까미를 보여드릴 건데요. 까미 디자인이 세 가지예요. 첫 번째 디자인은 요거 이제 단지형, 배가 이제 볼록하게 나온 스타일 단지형이고, 이렇게 손으로 그립감이 좋게끔 이렇게 잡기 편하게끔 되어 있고요. 이렇게 사이즈는 8.5cm, 9cm 가까이 나오고요. 안쪽으로 재면은 7cm가 나옵니다. 사방 같은 사이즈고 굽다리 포함해서 8cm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제 유약 처리가 안 된 그런 물마름이 괜찮은 그런 화분이고, 물구멍도 시원하게 잘 뚫렸어요. 굽다리는 이렇게 생겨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탕색이나 꽃 모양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은은하게 잘 나와 있고요. 요거 이제 똑같은 디자인 4개가 이렇게 같이 되어 있는데 꽃 모양만 이렇게 다를 뿐이에요.
이렇게 꽃 모양이 이렇게 다른 거고요. 디자인은 똑같고요. 이렇게 해서 4개를 소개를 시켰고요. 요번에 또 4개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이것도 이제 까미 12종의 디자인 1개가 되는 거고요. 이것도 이제 손잡이 이렇게 잡는 부분 그립감이 있지만 여기가 흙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9cm가 나오고요. 안쪽으로 내경은 8cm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굽다리 포함해서 8cm가 나옵니다. 꽃 모양 이런 거고요. 이렇게 안에 물구멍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꽃 모양 이렇게 색깔만 다르고 다른 디자인은 똑같은 거가 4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탕색이 워낙 은은하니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고요. 꽃 색깔도 그라데이션 해가지고 아주 예쁘게 잘 나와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까미 이거 이제 꽃 모양만 이렇게 다른 거고요. 디자인은 똑같은 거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것도 이제 까미인데 이거는 디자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세 가지 다 손으로 이렇게 잡기 편하게끔 그립감이 좋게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거는 이제 외경은 9cm 나오고요. 내경은 8cm 이렇게 나오고요. 굽다리까지 포함해서 8cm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밑으로 이렇게 다리 4개 있으면서 밑에는 조금 넓고 가운데는 예쁜 여성의 허리처럼 이렇게 잘록합니다. 그리고 꽃 모양도 이렇게 그라데이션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역시 바탕색도 은은하게 고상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꼬맹이 창들 심어주면 참 예쁠 것 같아요. 요즘 꼬맹이 창이 많이 나오고 유행하잖아요. 그런 것도 심어주면 예쁠 것 같고, 역시 이제 꽃 색깔하고 모양만 다르고 디자인은 똑같은 아이들 이렇게 세 개가 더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것도 이제 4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이고, 흔들려라. 이렇게 해서 까미를 보여드렸고요. 이번에는 이게 이제 그 선물로 사은품으로 왔는데, 안 그래도 제가 요즘에 콩분을 검색을 하는 중이에요. 이렇게 작은 콩분에다가 이제 조그만 아이들 심어가지고 달달 묵혀서 예쁜 색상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넓은 예쁜 쟁반이나 항아리 뚜껑에다가 한 몇십 개를 이렇게 같이 모아서 바닥에 마사토를 깔고 약간 물을 주면서 그렇게 한번 키워보고 싶어가지고 콩분을 지금 검색 중인데, 이 콩분이 5.5cm 입구가 나오고요. 안쪽으로는 4cm가 나오고 길이는 6cm, 굽다리 포함이에요. 근데 물구멍도 조그만 게 굉장히 크게 뚫려 있고요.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사은품으로 제공이 된 거고요. 이것도 지금 엄청 예쁘죠. 콩분인데, 근데 이제 6cm가 나오고 안쪽으로 재면 5cm, 굽다리 포함해 가지고 6cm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도 굉장히 예쁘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외경이 5.5cm, 그 내경은 4.5cm 되고요. 길이는 굽다리 포함해서 6.5가 나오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콩분 중에 약간 농한 스타일이고요. 요것도 5.5cm, 6cm가 나오네요. 안쪽으로는 5cm 나오고요. 굽다리 포함해서 6cm 나오고요. 너무 귀여워요. 안 그래도 진짜 구매를 하려고 했던 건데 이렇게 선물로 주셔가지고 이건 7cm, 세로는 5.5cm 이렇게 나오고요. 굽다리 포함해서 4.5cm 이렇게 나옵니다. 진짜 예쁩니다. 마음에 드는 선물이에요. 이것도 이제 사각으로 되어 있고 골고루 이렇게 미니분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요거는 7cm, 이쪽 세로는 5cm, 여기 높이는 5cm, 굽다리 포함이고요. 이렇게 해서 약간 이제 배가 볼록한 스타일이라 흙은 조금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너무 귀엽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콩분하고 이런 거하고 이 정도면은 그 항아리 뚜껑 하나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다시 정리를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것은 달고나 12종 세트이고요. 디자인이 똑같은 건 한 개도 없습니다. 요거는 이제 가격은 제가 나중에 자막으로 넣어 드릴 거고요. 행복한 꽃그릇 전화번호와 주문하시는 전화번호와 요거 이제 가격은 제가 자막 처리해 드릴게요.
그리고 요 앞에 있는 것은 미니 콩분들인데 사이즈 제가 전부 다 재드렸고요. 요 가격은 제가 사은품으로 받은 것이기 때문에 가격은 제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콩분 사이즈 안내해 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까미 12종인데요. 이것도 그 자막으로 처리해서 가격과 행복한 꽃그릇 전화번호 자막 처리해서 입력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잠시 후에 부자재 언박싱 있겠습니다. 이것은 요즘에 인기가 워낙 좋은 다육이 별사탕입니다. 이 별사탕볼은 이것도 행복한 꽃그릇에서 제가 구매를 한 거고요. 보니까 소립인 것 같아요. 별사탕 하나 있고요. 이것은 흑화산석입니다. 지난번에 계속 사용했던 거고요. 이것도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를 하는 거고요. 제가 이번에 주문을 한 거고요. 이거는 화산석 중에 적화산석입니다. 이번에 이제 제가 사용했던 거 재주문 들어간 거고요. 가격은 제가 자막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긴 시간 동안 행복한 꽃그릇 영상, 그 언박싱 영상을 전부 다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화산석 두 가지하고 별사탕 한 가지, 그리고 미니 콩분 6개, 그리고 까미 12종, 그리고 달고나 12종 이렇게 해가지고 모두 언박싱을 전부 다 끝냈답니다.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세요.